큐. 자, 안녕하세요. 훈훈한 디자인의 훈쌤입니다. 오늘은 우리 애들의 국민 간식인 하리보를 한번 그려보려고 해요. 하리보 같은 경우는 약간 반투명체인데 덩어리 잡기도 애매하고 완전 투명체 처리하기도 완전 애매한 소재인 거죠. 그래서 이런 애매한 덩어리 잡기 애매한 소재를 어떻게 처리하면 좋을지 한번 같이 그려보도록 할 건데요. 원래 덩어리 잡는 거를 반대로 생각해서 잡은 다음에 빛 받는 거 같은 거를 조금 강조해가지고 그려주면 이쁘게 묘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설명보다는 그림으로 보여드리는 게 더 좋겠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주제부 하리보는 좀 이쁜 빨간색으로 시작을 할게요. 첫 번째 색깔은 Bright Red, Vermilion Hue, Cadmium Orange. 이게 투명체이기 때문에 같은 레드 계열을 쓰더라도 그 유사 계열인 오렌지까지 같이 빛이 바래는 느낌으로 칠할 거예요. 빛은 뒤쪽에서 역광 처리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가 이제 남겨둔 부분이 어두운 톤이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에 바로 뒤에는 옐로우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래서 유사 계열인 옐로우로 들어갈 거니까 지금 칠할 수 있을 때 한 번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레드 계열인 vermilion 섞어서 중간 톤 더 채워주도록 할게요. 그 와중에 이 구조를 설명해주기 위해서 구조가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톤으로 명확하게 좀 떼어내줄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튀어나온 부분, 여기 이렇게 더 나온 들어간 부분, 그런 구조들을 잘 설명해 주시면서 그리면은 이게 하리보인데 덩어리감이 잘 나온 하리보를 그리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하리보를 그렇게 젤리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학생들 보면은 수업 시간에 계속 젤리를 먹으면서 그리는 친구들도 있고 젤리 엄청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 다 살찌는데.
안 먹어요.
아, 저 계속 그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여기까지. 밥 시간이구나. 식사 맛있게 하세요. 초록색 하리보를 보면은 약간 이렇게 보이나? 이렇게 완전 밝은 초록색이 아니라 약간 올리브 그린에 화이트 탄 색깔이에요. 그래서 그런 색깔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보시면은 원래 덩어리가 빛이 여기서 쐈으니까 이쪽 방향에 덩어리들이 져야 되는 게 원래 맞죠? 근데 투명체, 약간 반투명체라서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부분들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반대로 덩어리를 잡아주고 있는 개념입니다. 빛이 이렇게 지나간 거예요. 그래서 튀어나와 있는 부분들이 주로 어둡게 덩어리가 잡히고 있는 부분인 거고요.
하리, 리보하. 맛있겠다. 이런 거 들어가나? <laughs> 하리보 무슨 맛 좋아하세요?
전 방금 말했는데, 네, 방금 말했는데 젤리를 안 좋아해요.
네. 아, 말했어요? 네. 아,
저 원래 약간 사탕이랑 젤리랑 초콜릿 같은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칼로리 대비 영양가가 풍부한 음식들을 좋아해요.
예를 들어서 뭐가 있죠?
고기, 회. 뒤에 있는 녀석들은 이렇게 뭉쳐있게 해서 덩어리를 어느 정도 잡아주고 나중에 어둠 잡아주면서 하나씩 분리해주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하리보 봉지를 어느 정도 하나씩 파줄게요. 이런 레터링이 있는 봉다리를 그리실 때는 맨 처음부터 그 꺾이는 부분을 음영을 다르게 칠해주기보다는 이렇게 쭉 색깔을 전체적으로 다 발라준 뒤에 나중에 어두운 색으로 살짝살짝 꺾이는 부분들을 묘사해주는 게 더 빠르게 끝납니다.
옐로우 오커에 올리브 그린을 살짝 타줄 거예요. 지금 칠하는 톤은 중간 톤이에요. 중간 톤. 그래서 이렇게 중간 톤을 쭉 올려놓고 어두운 톤을 한 번씩 툭툭 찍어가면서 덩어리를 만들어 줄 겁니다. 자, 하리보 봉지의 중간 톤은 끝났고요. 이제 어두운 톤을 조금씩 더 올려가면서 톤을 줘보겠습니다. 옐로우 오커 톤에서 시엔나를 아주 살짝만 섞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어둠을 넣기 전에는 그 전에 중간 톤이 빵빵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야 지금 이렇게 넣는 어둠들이 어색하지가 않습니다. 중간 톤 잡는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진짜 좋아요. 세피아를 섞어서 가장 어두운 찝히는데 그런 데를 하나씩 찍어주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꺾이는 부분들은 조금씩 화이트를 남기면서 칠할게요. 자, 이제 붓끝으로 봉다리를 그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봉다리까지 어느 정도 끝이 났습니다. 다시 주색으로 좀 돌아올게요. 덩어리를 어느 정도 잡아놨기 때문에 이제 젤리의 디테일한 묘사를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조금씩 어둠을 찍어서 올려주면서 반짝반짝한 약간 반투명체 하리보들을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그림자를 좀 넣어보겠습니다. 그림자는 세피아에 화이트를 섞어서.
이런 식으로 그림자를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 밝은 톤부터 그림자를 어디까지 그릴지 좀 정해 놓으신 다음에 밝은 톤 칠하고 그 다음 중간 톤 칠하고 어둠을 꽉 눌러서 칠한 다음에 그림자 풀어지는 영역 계산해서 이렇게 딱 바닥과 만나는 면은 진하게 눌러주시고요. 얘는 공중에 떠 있잖아요. 그림자가 연하게 잡아서 안쪽으로 풀려서 얘랑 얘랑 구분시켜 주실 수 있게 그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색깔이 살짝 이렇게 비치면 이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이트는 빛 받는 데만 찍히면 돼요. 반짝거리는 거라고 쓸데없는 데다가 찍을 필요는 없어요. 그러다가 그림이 조져지겠죠? 화이트 이렇게 물 타가지고 살짝씩 내주면 비닐봉지 반짝반짝한 느낌 줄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너무 진하게 하지 말고 화이트로 못다한 개체와 개체 간 사이 분리 같은 것들도 좀 해주시면서 꺾이는 부분 같은데 하이라이트 한 번씩 더 찍어주고 어둠과 만나는 들 화이트 한 번씩 찍어주면서 대비로 좀 더 살려주시고요. 특히 주제부에 밀도 올릴 때 화이트로 밝은 부분에서 중간톤 넘어갈 때 전묘사나 선묘사로 조금씩 당겨줄 수 있는 부분들을 조금씩 더 당겨주시면은 밀도 싸움에서 훨씬 더 유리합니다. 자, 이렇게 하리보 개체 묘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개체 묘사라고 하기에는 너무 많이 꺼내서 그렸기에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긴 했어요. 하리보 그리기 까다로운 소재예요. 근데 일단은 자세히 관찰을 하면은 되게 단순하게 생긴 곰 모양이에요. 곰 모양. 다리 두 개랑 팔 두 개랑 머리 살짝 튀어나와 있는 곰 모양의 젤리인데 하리보를 그렸습니다. 이런 글씨 같은 데 꺾이는 부분 이렇게 잘 꺾어주면서 레터링 해주시면 되고, 이런 꺾이는데 화이트 이렇게 맺히는 것들 잘 표현해 주시고요. 이렇게 이거는 저번 홍삼 그릴 때도 말했던 건데, 레드에서는 이렇게 오렌지에서 노랑 톤까지 톤을 뺄 수 있다는 점, 이러면은 좀 더 채도를 더 높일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빛 받으면은 그림자에서 컬러가 어느 정도 나온다는 것들까지 이렇게 한번 그려봤습니다. 남은 하리보는 제가 먹도록 할 거고요. 젤리를 안 좋아해요.
아.
저 원래 약간 사탕이랑 젤리랑 초콜릿 같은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칼로리 대비 영양가가 풍부한 음식들을 좋아해요. 감사합니다.